시
사.
발.
견 댓글쇼.
댓글쇼.
시발댓글쇼.
아, 이번 기사는 또 마침 저희 또 여기 나와 계시는 남정훈 기자님이 또 쓰신 기사예요. 그래서 남 기자님이 직접 한번
네. 네, 그 얼평이라는 말 혹시 아세요? 얼평?
얼굴 평가.
네, 얼굴 평가의 준말인데요. 사실 요즘도 아니고 좀 한 오, 육 년 전부터 되게 이슈가 됐던 이슈이긴 한데 요즘에는 좀 도가 지나치지 않아요. 좀 제가 취재를 해서 좀 썼던 기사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나 아프리카 티비 같은 데서 이제 시청자들이 올려주는 사, 그 사진을 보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뭐 얘 얼굴이 뭐 성형이 필요하네, 뭐 코를 높여야 돼, 이런 좀 약간 좀 점잖은 말부터 해서 뭐 성괴질이고요, 뭐 이런 말부터 해가지고 좀 같이 노는데 이게 하나의 놀이 문화가 된 건데, 최근에는 또 어떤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일 인 유튜버가 무작정 여자 앞에 가요. 그러니까 지나가는 여자들 잡고 얼굴 찍는 거야. 그러면 그걸 또 사람들이 평가를 하는 거예요.
아, 그걸 가지고요?
네.
모르는 사람을 그냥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게 초상권 침해 소지도 있는데 이게 또 방송이 끝나면 영상이 없어져가지고 쉽지도 않다 뭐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이 수단이
육각수인가요?
네.
네.
너무 좀 잔인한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렇죠.
왜냐면 완전 일반인들 그냥 가만 잘 있고 있는 사람을 그런 어, 이, 굉장히 놀랍네요.
그렇죠. 일반인을 가만히 사는 사람들을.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는 인생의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그게 문제라는 건데, 그래서 그래서 결국은 그런 좀 무분별한 얼평 방송을 좀 막으려면 그걸 당한 사람이 동의 없이 초상권을 침해당한 사람이 법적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뭔가 제재가 만들어져야 되는 게 아닌가.
아, 그렇죠. 그게 문제인 거예요, 결과적으로.
근데 그게 보니까 라이브가 꺼지면 방송이 안 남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아예 기록 자체가 그럼 아예 이 증거는 있어야죠.
그래서 캡처 같은 걸 해야 뭔가 그 할 수 있는 건데 그래서 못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소개팅 어플에서도 이런 게 있어요.
있어요.
그 그지 아만다.
아만 아만다.
아무도 만, 아무나 만나지 않는다의 준말이 아만다인데, 뭐 가입을 하면, 제가 만약에 가입을 하면 기존의 이성 회원들이 저를 평가해서 제 평점이 삼 점을 못 넘으면 그 어플에서 활동을 못 해요. 그러니까 소개를 못 받는 거예요.
사진만으로 평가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올린 사진으로 평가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요즘에는 그 술집에서 내기를 한대요. 거기 가입해서 사진 올려가지고 평점 꼴찌 나오니까 술 사고 뭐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런 것도 있다고 하는데,
생긴 것도 그렇게 됐는데 술값까지.
그러니까 생긴 것도 구린데 돈도 내야 되는 뭐 그런 건데,
그 문화가 개 같은 거 아닌가요, 지금?
결국 이게 우리나라 십 대, 이십 대들의 자존감이 별로 높지 않으니까 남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나, 그리고 또 워낙 외모지상주의가 좀 팽배한 나라잖아요, 우리나라가.
좀 그렇죠.
성형외과도 엄청 많고 해서 그런 게 복합된 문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댓글을 좀 소개를 하면 지지아이알엑스에스님이 한 건데요. 그저 관심이나 없고 별풍이나 처먹고 사끼는 사는 새끼들, 개새끼들아, 나라 기술료 노동료 깎아먹는 똥찌꺼기 새끼들, 뭐 이런 뜻.
그 비제이에 대한 욕인 거죠?
그쵸, 그쵸.
저도 댓글 하나 소개를 좀 하자면 같은 좀 분류인 것 같은데, 꼭 지 얼굴 박살난 것들이 남 얼굴 평가함 크. 지 얼굴 거울이나 보고 셀프로 점수나 매겨라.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허 변호사님은 좀 우리나라의 외모지상주의.
일단 사람들이 살다가 눈에 보이는 거에서 에 대해서 각자 어떤 판단을 당연히 들겠죠.
네.
뭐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지나가다 뭐, 뭐 저 꽃이 예쁘고 뭐 저, 저기 네모나게 생겼고. 그쵸? 근데 그 정, 방법이나 수단 면에서 굉장히 정도가 지나쳐지고 있다.
네.
정도가 좀 어느 순간부터 심각해지긴 했어요. 예전엔 이 정도는 아니지 않았었나요?
그쵸. 예전에는 그냥 서로 주변 사람들한테 뭐 나, 나 예뻐, 뭐 나 잘생겼어 이 정도 하는데 요즘에는 아예 얼평 커뮤니티도 있어요. 본인이 셀프 얼평을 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내, 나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듣고 싶다 해가지고 특히 십 대 애들이 카페 같은 데다가 자기 사진 올려놓고 뭐 어디를 고쳐야 하나요 하면 댓글 쫙 달려.
네네.
뭐 코가
나를 깔아.
아, 나를 깔아 같은 건가 진짜?
어, 뭐 코, 어, 어, 그치. 코가 어떠 어떠 근데 이쁘다 그 댓글 하나 보면 만족해 뭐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자신감이 오히려 결여됐으니까 그런 걸 하는 거 아닐까요?
자신감 과잉에 대한 이야기인가요? 아,
본인에 대한 외모가 자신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만족을 못하니까 어디를 고쳐야 할지 혹은 어, 혹은 좀 어떻게 조그마한 칭찬을 받아서 위안을 얻을까 하는 그런 자존감 낮은 행동의 말로가 아닐까.
네, 결과적으로 저희가 뭐 인스타라거나 페이스북이라거나 이런 소셜 네트워크가 좀 발달하면서 유달리 그렇게 된 것도 아닐까. 왜냐면 그렇죠. 저도 인스타그램 같은 거 봐도 제, 제 인생 빼고 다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아니 저는 그 인스타에서 글들이 읽는데 이렇게 여자가 찍고 올려요. 그러니까 뭘 쓰냐면 공주 되기 위해서는 왕자랑 사귈 필요가 없어요. 나는 왕의 딸이다. 친구 내가 알아. 너 아버지는 왕이 아니야. 너 아버지는 해자가녀.
<laughs> 되게, 되게 냉정하시네요. 예. 맞는 말이죠. 예, 정확한 팩트.
너 언제부터 <laughs> 이렇게 자기 아버지를 왕으로 착각을 해?
아, 근데 그 생각은 해요. 솔직하게 말해서 우리도 다 외모 보잖아요.
아, 엄청 보죠.
그러니까 처음 보는 순간 저 사람은 너무 심성이 골라 보여 모르잖아.
아니, 어떻게 알아요? 겉모습만 보고 알죠.
기본적인 외모 임계치가 있을 거야. 데리고 다니고 쪽팔리지 않은 정도는 있어야 말이라도 걸어보고 싶고.
어, 외모 지상주의 아니에요 이거 지금?
외모지상주의인데 이거 지금 액세서리로 약간 보는 듯한 발언이지 않았나요?
아니 솔직하게 얘기하자는 건 솔직하게.
아, 솔직하게.
아 정말 아닌 사람한테 말 걸고 싶거나 혹은 알아가고 싶은 생각 안 들잖아요. 근데 이, 그 정도는 하는데 지금처럼 너무 과도하게 방송에 콘텐츠를 쓴다던가 이런 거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올, 그러니까 평가해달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정말 자존감을 와장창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평가를 하는 게 그런 게 문제라는 거죠.
확실히 문제가 크기는 큰 것 같아요.
외모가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닌데 제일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성격을 보시나요?
둘 다 봅니다.
아, 둘 다 보시나요? 아, 그러면 이러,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어때요? 저희가 피해자 입장으로 봅시다. 예를 들자면 피해자가 굳이 저희가 피해자일 수도 있는 게 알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대중매체에 얼굴이 알려지셔서 분명히 관련된 댓글이나 이런 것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네. 네.
외모 관련된 거에 대한 얘기가.
중동놈 왜 나왔냐? 털이 많은 중동놈. 너는 사막이라 가나?
그건 되게 잘못됐대요. 이, 그거는 얼굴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인종에 대한 얘기를.
아니 털, 털, 털 가지고 얘기한 거예요.
아, 털 많은 게 멋있는 거 아닌가 애초에?
털이 많은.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에 자부심 상한 사람들도 있나 봐요. <laughs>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제가 지난 수능 취재를 한번 갔었는데 나오는 애들한테 물어봤어요. 뭐 할 거냐고 앞으로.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세네 명은 성형해야죠라는 말을 해.
아.
그리고 학교 앞에서 기다리고 있- 있으면서 선물 주는 사람이 주로 재수학원이었잖아요. 요즘은 성형외과예요. 성형외과에서 티, 뭐 이렇게 물티슈랑 귤이랑 해가지고 준다니까. 성형외과도 아는 거야. 얘네들이 우리의 잠재적인 고객이야. 이번 겨울방학이 대목이라는 걸 아는 거지.
시작이다. 제 보기에는 앞으로는 맥도날드에 가면 세트 메뉴 있듯이 뭐 무슨 무슨 매, 하면 뭐 성꺼풀은 공짜다 뭐 이런 이제 그러니까 네, 네 그런 점 약간 메뉴 세트 메뉴들이 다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하네. 그러니까 뭐 뭐 뭐 턱 돌려치면은 쌍꺼풀은 공짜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세 명 데리고 오면 뭐
아, 세명대 꿈 하면 공짜.
<laughs> 이런 일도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좀 씁쓸한 현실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기사가 저희가 이제 보게 되고 이게 문제가 된 게 이제 비제이들이 어, 이런 방송을 한 게 지금 이슈가 된 거잖아요. 정말 아이들 꿈 중에 하나가 아프리카 비제이가 될 정도로 되게 올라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책임감을 가지고 방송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서로 얼굴 평가하지 말고, 그렇다고 우리가 뭐 바로 마음을 볼 수는 없지만 좀 <laughs> 잠재적으로 서로 기분 안 나쁘게 관심을 끄고 살면 어떨까요?
아 맞아, 그게 제일 정답이야.
우리 서로 관심을 한 발짝 더 끊어요.
시사발견 댓글쇼, 시발댓글쇼.